스나 없는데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이씨.
스나 어디 있어?
호봉이 형.
네?
형 어제 나 만났잖아. 형, 형, 짜빈이 형 오늘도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형 랭크전 클랩. 아, 맞아. 어제, 어제 나갔다 했지. 아. 형, hi.
방송 중이에요.
뭐야, 씨.
하요.
나 레전드 올렸어요.
축하합니다.
아, 닥쳐, 이 빨리.
어, 왜 욕하세요?
왜 욕해, 형.
그 새끼가 지랄하고.
까지 말고, 까지 말고.
저 귀엽노.
자빡이 스나. 잡, 자빡 다운. 스나 다운, 스나 다운.
야, 왜.
스나 다운. 얘네 스나 없음.
저 새끼 족도 못하면서 왜 이렇게 아가리 터냐?
우리, 우리 삐뚤, 우리 삐뚤, 우리 삐뚤.
일단, 일단.
어디? 위치 좀. 얘 어디야?
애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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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전.
형, 내가 삐약 먹을게. 형, 내가 삐약 먹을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애전. 육십, 육십이야, 육십, 육십.
오케이.
그냥 덮쳐.
피셔 클. 피셔, 피셔. 와, 나, 너, 녹았다. 형, 형. 피셔, 피셔.
삼십, 피삼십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롱온다, 롱온다, 롱온다. 피삼십.
나이스, 잘한다. 나이스.
어, 진짜 너무 사기다.
와, 나 한 발에도 총 맞았네.
깜짝 때리지 마, 내불라. 더 세우니까.
에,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어, 뭐래, 야, 센스, 센스, 센스.
생쇼 하나 더, 생쇼 하나 더, 생쇼 하나 더.
박스나.
생쇼 온다, 생쇼 온다, 온다.
기다려봐.
오!
어, 설마.
왜 이기겠는데?
보여주나?
보여주나?
야, 이거 개 좋다, 이거. 애따비 개 좋은데, 토붕이 거?
이겼다.
맞네.
오!
레드팀 승리.
김준영이었어요? 바로 흉내. 안에 그 토붕이 거 애따 좋은 게 좋은 거야. 토붕이 애따비 좋은 거야.
나이스나?
토붕이 개 빠르다.
아니, 이걸 안 맞아? 에이돌. 아, 이걸 끌어 못 치네. 에이 들어왔다.
아, 피다, 피다, 피들, 피들, 피들.
아, 진짜 역겹다. 비싼 중, 비싼 중.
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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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.
하나 다운.
하나 있어.
아, 센, 어, 다 다운.
나이스.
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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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.
하나 더 있어.
센 봐줘, 센 봐줘. 왔다, 왔다. 피시.
기다려봐, 뻐겨봐, 뻐겨봐, 뻐겨봐요.
오케이.
뻐겨봐, 뻐겨서 해봐.
보는 중.
자박, 자박 피 칠십구.
다운, 아.
가져야 돼?
야, 죽으면 안 돼?
나이스.
성공.
안에.
됐어?
리벤지 샷.
와.
맞다?
어, 까비.
아, 까비.
아.
어, 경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 어, 선차 너무 많이 당해. 선차 이거 안 당했으면.
나 피씨니까 줄 수 있나, 없나?
이거 알라충님 올라운드 다 다운 같은데, 손짤?
어,
좀 있다. 아,
<clears throat> 미안, 형들. 나 전화 좀 했다. 미안, 미안.
네.
나 중고짜리야, 이거.
에보좀.
대충 해줘.
에보좀, 나 적배폭 넣어줄게. 적배폭 넣어줄게. 아, 아니, 좀 바로 끝나봐. 아, 씨발.
아,
아, 나 신경 안 되네? 아, 뭐지, 저 병신 새끼.
야, 꼴찌야, 뭔데 봐, 이거.
에이, 될까?
기다려봐. 로켓 클인데?
피해, 피해, 피해.
어디야?
보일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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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일러.
필이야, 필이야.
차가트 다운, 차가트 다운.
대훈아, 대훈아.
좀 다운. 아, 애쇼 다운,
에쇼들, 에쇼들, 에쇼들.
애쇼 쓰레기통, 애쇼 쓰레기통, 애쇼 쓰레기통. 우리 와줘야 돼. 센터.
센터, 센터, 애쇼 있어?
<clears throat> 기다려봐요.
쓰레기통에 애쇼 있었어. 알았어.
애쇼, 애쇼폭 까줄게, 내가. 애쇼 다운이야. 애쇼 폭 맞은 거 없는데?
다운, 다운, 다운.
잠깐만, 잠깐만 해줘.
얘 안 보여.
야, 센터. 센터, 센터, 센터.
센터대.
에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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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쇼.
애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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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.
애쇼 내려왔다, 애쇼 내려왔다, 애쇼 내려왔다.
애쇼, 애쇼,
센터,
뭐, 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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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,
가는
라플, 센 라플.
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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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.
어디로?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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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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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예, 저 대문간 모션, 대문간 모션, 대문간 모션.
빠졌어요?
나이스!
어, 나이스.
어, 질 뻔했다.
됐다.
아, 수고했어.
수고.
됐어.
어, 내가 엠브이피다. 아싸.